이름은 밀레봉. 2000년도 밀레니엄에 태어나서 밀레봉이고요.
낙타예요, 낙타 더 하나.
자, 이어서 우리 왼쪽에 있는 친구는 봉이 하나인 단봉낙타 친구들입니다.
저기도 있다.
자, 우리 단봉낙타 친구들은 이름이 굉장히 외우기 어렵게 지어졌어요. 이름이 다니하고 봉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 낙타 친구들까지 만나봤다면 바위산에 살고 있는 바바리안 계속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왼쪽에서 등장하는 빠바리앙이에요. 빠바리앙. 무플론이라는 친구들인데요. 우리 무플론 친구들 중에 뿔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 가지고 있는 뿔로 들이박으면 약 1톤의 힘까지 낼 수가 있습니다.
우와.
뿔이 있으면 아빠고요. 뿔이 없으면 엄마하고 애기들이에요. 자, 그렇다면 무플론에 이어서 저희는 알파카 만나러 이동합니다. 자, 우리 알파카 친구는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두 친구 계속 만나볼 겁니다.
또 하나.
자, 우리 현재 두 마리의 알파카를 만나볼 수가 있는데, 자, 두 친구 중에 털이 하얀 색깔인 친구 이름은,
출발, 도안이 동굴.
자, 가장 무시무시하고 스릴 넘치는 동굴로 내려갑니다.
우와, 내려간다!
네, 이게 끝이에요. 자, 우리 동굴을 지나면 멋진 대나무 숲이 등장하는데 정말로 날카롭습니다. 우리 손을 꼭 안쪽에 넣고 이용 부탁드려요. 자, 그렇다면 쭉쭉 안쪽까지 계속 이동해서 여러분들의 양쪽에서 우리 코끼리가, 요거는 가짜고요.
도하나, 코끼리야, 코끼리.
자, 가짜 말고 바로 진짜 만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도하나, 코끼리예요. 코끼리 처음 보는 거 같아.
자, 쭉쭉 계속해서 안쪽으로 들어가 볼 겁니다.
물이다, 오빠, 물. 도안이 좋아하는 물. 도안아, 내 물이다, 물.
자, 더 들어갈 거예요.
도하나, 코끼리야.
자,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등장하는, 오, 진짜 코끼리인데, 자, 우리 오른쪽에 앉아 계시는 분들 완전히 정차했기 때문에 일어나고요.
이리 와봐.
자, 덩치가 어마무시한 저 친구는 조금 유명한 친구입니다. 세계 최초 말하는 코끼리로 기네스북에도 올라와 있는 우리 코식이에요. 자, 우리 코식이는 멋진 상아를 가지고 있죠. 근데 우리 상아를 자세히 보실게요. 상아가 부러졌죠. 자, 코식이 상아 왜 부러졌을까요? 여기에는 정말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우리 코식이 혼자 자면서 뒹굴거리다가 부러진 거예요. 자신의 몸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부러진 거고요. 얼룩말 친구들은 등과 엉덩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무늬가 좌우 대칭인 친구들이고요. 해충들이 얼룩말 무늬를 보면 착시 현상을 일으키는데 얼룩말도 이따가 가까운 위치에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어서 펠리컨 만나러 이동합니다. 한테도 우유가 나와요. 자, 우리 소의 우유는 유통기한이 약 일주일이지만 일런드의 우유는 유통기한이 약 8개월입니다. 매우 고지방이라서 오래가고요. 한국에서는 영양이라고 불러요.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만나주세요. 만지면 돌발 행동을 할 수가 있어서 위험해요.
자, 우리 쭉쭉 안쪽으로 조금 더 이동해서. 괜찮아요. 사실 물지는 않고요. 많이 핥아요. 자, 여기요. 괜찮아요. 물지 않고 많이 핥습니다.
도하나 이거 봐. 도하나 또 왔다. 또 왔다. 도하나.
자, 그래야 이쪽 여기까지 놔줘야 돼.
기린 또 왔다. 도하나 기린.
고마워. 자, 그리고 이제 어린이 친구들이 정말 위에 간식이 떨어져 있냐? 우리 통들이 있는데 저 통 안에 간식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저 통을 쳐서 간식을 빼먹는 건데 당나귀가 내쫓았어요.
뭐라고?
자, 1년 365일 중에 364일이 임신기간인 친구들이에요.
맞아. 맞아요.
자, 우리 또 자리에 다 앉아주시면 저희는 평화의 언덕 코뿔소 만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녕 해줘.
코뿔소는 소일까요? 아닐까요? 그냥 코뿔소예요. 우리 코뿔소과의 말족입니다.
비행기 멋지게 날고 있을 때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면 위험해요. 앞에 있는 빨간색 안전가방 꼭꼭 잡아주세요. 지구 비행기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안녕.
도하나! 도하나!
아, 귀여워. <laughs> 그걸로 높낮이 하는 거야?
저희 안전벨트 체결도 마쳤습니다. 추가로 도움 더 필요하신 분들 계신다면 손을 들어서 근무자에게 알려주세요.
도환이가 하는 거야?
도하나, 여기. 김도환. 우와.
재밌어? 아니, 안 무서워? 어, 또 내려간대. 또 내려간대.
주세요. 주세요. 진짜요.
같이 있어요? 도하나, 여기 보라색 또 엄청 많다.
보라색 껐어.
무슨 색? 이번에 무슨 색? 이번에 하얀색?
이번에 있어.
으이? <laughs> 만졌어?
네. 아주 따요.
알록달록. 아, 예쁘다 해줘.
떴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너 못해. 너 못해.